상임위에서 전액 삭감됐던 서울런 사업 관련 예산이 서울시의회 본회의에서 부활했습니다.
심의 과정에서 사업 효과나 절차상의 문제를 들어 민주당 의원들의 반대가 거셌지만 상생협력이라는 명분을 넘지는 못했습니다. 보도에 엄종규 기자입니다.
이번 정례 기간 내내 민주당의 공격 대상이었던 서울런 사업.
서울시 역할이 직접 교육이어서는 안 돼요. 그냥 교육의 기회와 교육 환경 평등을 위한 지원이어야지.
사업을 그냥 밀어붙이는 그런 방식, 이런 것들이 사실은 협치를 좀 방해하는.
서울런 사업이야말로 공공의 혈세를 퍼부어 민간의 할 일을 방해하는 그런 꼴인 것 같습니다.
결국 시의회 행정자치위는 58억 규모의 관련 예산을 전액 삭감했습니다. 하지만 최종 단계인 본회의에서 예산은 부활했습니다. 서울형 교육 플랫폼 구축 사업비는 삭감한 채 온라인 콘텐츠 지원 사업 예산은 40억 원 중 36억 원을 복원한 겁니다. 예결위는 시정협력 그리고 상생을 위한 결정임을 강조했습니다.
신임 시장이 시정에 협력하고 상생 협치하는 차원에서 소관 상임위원회의 동의를 얻어 학력 격차 없는 맞춤형 온라인 콘텐츠 지원에 소요 예산 중 일부를 복원하였습니다.
표결을 앞두고 민주당은 침묵했고 이를 깬 건 정의당입니다.
이번 예산안에 대해서 정말로 많은 문제 지적이 있었습니다. 절차 위반에 대해서 심각성이 오갔습니다. 그때는 틀렸고 지금은 맞습니까? 이것은 상생과 협력의 이름으로 가장한 담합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4조 2,583억 원 규모의 서울시 1차 추경은 표결 끝에 통과됐습니다. 회기 내내 신경전이 이어졌지만 결국 상생과 협력이라는 끈을 놓지 않은 서울시와 시의회. 김인호 서울시의회 의장은 많은 뜻을 내포한 말로 300일의 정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소통 협치 혼자 하는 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산회를 선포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